어, 안녕하세요. 올드클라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도 천만 주를, 천만 주 거래량을 돌파한 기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어, 말씀드릴 기업은 옵티코어입니다. 이제 광통신 기계 연결 장비 이런 걸 이제 만드는 회사예요. 어, 이번에 거래량이 천이백만이 떴고, 그리고 현재가는 삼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전일 종가 대비 이십 점 이구 퍼센트, 이십 점 이구 퍼센트 오른 지금 가격입니다. 엄청 올랐죠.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음, 올랐는데, 어, 이 회사가 정확히는 이제 완전 정확히는 아니죠. 이 회사가 대략적으로 어떤 거를 만드는 회사냐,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냐라고 이제 간단히 알아보면, 광 트랜시버가 이제 주된, 광 트랜시버가 주된 제품입니다. 광 트랜시버는 뭐냐면은 왜 저희가 이제 핸드폰을 쓰잖아요. 핸드폰 쓸 때 여기에 이제 저희가 파이브지, 엘티이 막 그런 거 이제 이 통신이 쓰려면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인터넷도 하고 뭐 하려면 그런 것들이 이제 원활하게 되려면은, 어, 이런 안테나 기-, 기지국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어야 돼? 음, 중계기, 예, 이, 이런 이제 전파들을 이렇게 통신 전파들을 이렇게 딱 해줄 수 있는 중계기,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데이터들을 이렇게 뭐 해야 돼? 저장해주는 그런, 그런 장비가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이제 결국에 이제 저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런 광, 그런 걸 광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게 돌아다니면서 우리 이제 생활을 원활하게 해주는 요거, 예, 그런 걸 광이라고 합니다. 저희 전화하잖아요. 예. 이런 이동통신망에서 이제 쓰는 그러니까 기지국 중계기 데이터 장비들을 원활하게 연결해주는 그러한, 어, 뭐라 해야 돼? 어, 그런 부품들을 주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어요. 이게 이제 대충 훑고 얘 이 종목에 들어가냐 마냐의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알 수는 있, 있잖아요. 대략적으로 알라, 안다는 건 결국 이제 이 광 트랜시버라는 장 부품이 결국 그런 부품이다. 이렇게 광통신, 그러니까 이동통신사들의 기지국과 이제 송수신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원활하게 이제 그 연결해주는 부품을 만들어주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통신 신호를 원활하게 해줄 때 필요한 장비들의 그 부품을 생산하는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음, 그리고 또 이 옵티코어에서 하는 일이 또 있어요. 또 다른 걸 만드는데 뭐냐면 바로 자동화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사업이라고 하면은, 어, 옵티코어에서 하고 있는 게 주로 승강장 있잖아요. 왜 저희 전철 탈 때 이 안전문 자동으로 이렇게 딱 닫히잖아요. 투명색 그거 있잖아요. 예, 전철 탈 때 그거랑 이제 뭐 전철 탈 때, 예, 지하철, 전철, 그러니까 이 또 그냥 철도, 철도 탈 때도 이런 안전문들이 있는데 그거를 만드는, 그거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일을, 제작하는 일을 이 옵티코어에서 그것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예, 그러한 거를 위해서 이제 생산 기계를 설비하고, 설계하고 자동화 생산 기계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일을 이 옵티코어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이 결국은 뭐냐, 공장 자동화인데, 어, 이런 자동화 시스템이 만들면 만들수록 이제 인건비는 줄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옵티코어에서 하는데 이런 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아마, 어, 옵티코어는 어, 통신 뉴스뿐만 아니라 공장 자동화 소식에도 좀 오를 가능성이 있는 주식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 옵티코어를 올린 재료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재료는 뭐냐? 왜 오늘 옵티코어가 이렇게 천만 주의 거래량을 냈느냐? 이 이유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이유는 보통 뉴스에서 나와요. 대부분이 원래 뉴스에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제 보니까 이 옵티코어는 연초부터 이렇게 빵빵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좀 이렇게 하향이었거든요. 이 옵티코어가 이 연초부터 터졌는데 그 뉴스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보면 돼요. 지금 저희 나라 뭐 코스피 오천 한다면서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계속 뜨고 있잖아요. 물론 이걸 통해서 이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엄청 많이 벌고 계실 텐데, 어, 중요한 건 이게 저희 나라에서만 일어나는 잔치, 이 잔치 끝나면 뒤질 수도 있습니다. 어, 감히 말하건대 좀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달러는 오르고 있다. 코스피가 올라도 달러는 오르고 외국 자본은 빠져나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아, 갑자기 또 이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사가지고 나가려고 보니까 달러 값이 올랐어. 어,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으니까 외국 자본은 철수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저희 나라끼 이 내에서만 좀 잔치가 이루어진 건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음, 연초부터 이 데이터 센터용 광 트랜시버 시장에 진출한다고 얘네가 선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 센터용은 뭐냐면 이 에이아이를 돌리기 위해서는 엄청난 그 이 메모리 장비들이 필요하거든요. 그 데이터 센터, 이걸 데이터 센터라고 해요. 이제 데이터들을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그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 할 때 이 이동통신이, 그러니까 이 광통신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신호도 엄청 빨라야 되고, 그래야 저희가 원활하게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데이터 센터용 광통신은 어, 엄청난 이제 고성능인데, 고성능이다 보니까 전력을 엄청 사용해요. 근데 이제 이 옵티코에서 이제 자기들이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광 트랜시버 이제 그런 거 이제 뭐지? 이 이동 통신 신호끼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도사다. 우리가 그런 부품 만드는 데 도사고, 우리가 이번에 이거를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완전히 결국엔 코앞까지 초래했으니까 저전력, 그러니까 전기세는 덜 먹고 신호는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광 트랜시버를 만들어주겠다, 만들어서 시장에 진출할 것이다 라고 선포를 했어요. 아직, 아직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용 이게 완성됐다는 뉴스는 아직 못 보고, 못 봤거든요. 제가 완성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그 뉴스를 못 봤어요. 근데 이 주식이란 무엇이냐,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냥 어 이게 근데 제 생각에는 옵티코에서는 만들 것 같아요. 여태까지 이, 이게 주된 사업이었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옵티코 말고 이 주식 시장입니다. 먼저 그냥 선빵으로 내가 이거 할 거다 이렇게 이빨 털어도 이게 확 올라버리니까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옵티코는 이거 도사였으니까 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어 예, 그런 거죠. 이제 그 뉴스, 그 에이아이 센터용 광통신, 그 광 트랜시버를 제작하겠다는 그 뉴스가 십이월 삼십일 날 떠서 이게 지금까지도 계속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 테마가 대세인 거는 어쩔 수 없고, 음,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특별한 뉴스가 나오진 않았, 않았어요. 옵티코어에, 옵티코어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 요 정도인데, 이제 옵티코어의 사람들의 기대감이 몰리는 거는 이 에이아이 센터 이제 그 구축에 옵티코어의 이제 기술력이 탑재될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 그리고 이제 이 에이아이가 결국엔 또 어디에 되죠? 로봇하고도 또 연결되잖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가지를 엄청 치게 됩니다. 테마 하나가 특히 에이아이와 로봇은 못 될 것 같아요. 뗄래야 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옵, 이 에이아이 하나에서 이런 광통신 주가 엮여버리고, 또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데이터 센터 구축 기술을 가지고 있는 또 그 기업이 또 엮여버리고, 로봇이 엮여버리고, 또 로봇 부품주가 또 엮여버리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라이다 또 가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음, 지금 시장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몇 달, 그러니까 작년까지 제가 공부할 때는 확실한 뉴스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은 뭔가 확실한 뉴스는 없고 사람들의 이제 심리? 심리로 움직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기대감? 예, 뭐 어디 뉴스에서 이번에 뭐 에이아이 정책 편다더라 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다 빵빵빵 뜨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옵티코어에 대해서 어, 간단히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옵티코어가 뭘 만드는 회사인지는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릴 수 있었는데 재료를 정확히 파악하지는 못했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 거고, 그럼 이 옵티코어에 들어가도 되냐? 어, 제가 볼 때는 음, 이 매출액은 일정하거든요. 매출액은 네, 상당히 일정했어요. 어디 나와 있어 이게 지금? 예, 매출액은 이십이 년 이백사십삼억, 그리고 이십삼 년 이백육십삼억, 그리고 이십사 년 이백삼십삼억, 그냥 예, 살짝 이렇게 그냥 가는 정도라서 매출액은 그냥 그런대로 어, 안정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좀, 예, 매출액은 그렇게 재미가 없죠. 팍팍 오르는 그건 없지만. 근데 만약에 에이아이 그거 진짜 개발 성공하면 매출액이 확 오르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돼 있고, 근데 차트가 어, 차트가 정말로 이렇게 쭉 하향을 타다가 이렇게 쭉 가다가 지금 이 올해 그 뉴스들 때문에 이렇게 빵빵 터졌는데, 어, 지금 거의 신고가, 그 처음 그 상장했을 때 그 신고가를 갱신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어쩌면 갱신할 수 있을 거 봐요. 지금 첫 상장일에 했던 그 상장, 처음에 상장했을 때 이게 주가가 엄청 치솟잖아요. 지금 그거 다 따라왔어요. 쭉 내려갔다가 지금. 예. 그 삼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 삼, 그러니까 완전히 바닥일 때가 얘네가 이제 천 원 구백 원대? 어, 팔백 원대였는데 지금 다시 삼천 원대로 올라왔거든요. 예, 작년에 삼천 원, 작년에 팔백 원대여서 팔백 원대였는데 지금 언제부터야? 예. 이천이십육 년 되자마자 이천 원 넘더니 이렇게 삼천 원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불안불안해요. 예. 저는 이제 쭉 올라간 거는 이미 갈 때까지 간 거는 좀 쳐다보기 힘들어요. 무서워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어, 지금은 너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좀 한 이천 원 떨어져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대략, 어, 이천사백 원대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게 저희가, 음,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불확실하면 하지 않는다. 예, 감사합니다.